안녕하세요. 캘리그라피 작가 강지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붓펜을 활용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글씨여도 도구가 달라지면 글씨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펜 도구들로 글씨를 연습하시는 것은 좋은 공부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붓펜으로 어떻게 우리가 글씨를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그재그선 앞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봤는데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이렇게. 중요한 건 이런 공간을 잘 만들어 주신다는 건데요. 지그재그 선을 그을 때 이렇게 공간이 겹치면 보기도 굉장히 안 좋고 나중에 글자로 만들 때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공간을 넓게 이렇게. 그러면 나중에 우리 리을 쓸 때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흘려 쓰는 리을 쓸 수 있겠죠. 공간이 부딪히게 되면 리을도 이렇게 부딪혀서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래서 공간 항상 생각하면서 지그재그선 쭉 긋고 내려오고 쭉 긋고 내려오고 쭉 긋고. 여기서 음, 이런 부분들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이 있어요. 혹은 너무 얇거나 이제 그러지 않고 너무 얇거나 흔들리지 않게 직선 같은 굵기로 그리고 힘있게 흔들림 없이 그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사선 연습을 한다는 것도 생각할 수 있도록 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선 연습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